안녕하세요. 바를정한의원 이진혁입니다. 오늘 내용을 설명하기 전에 먼저 주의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소개해드리는 음식은 다이어트 음식은 아닙니다. 적당히 먹으면 다이어트에는 도움이 되지만 너무 수시로 먹으면 살이 찔 수도 있다라는 뜻인데요. 맛의 만족도는 높은데 그에 비해 체중은 많이 늘리지 않는 음식이기 때문에 다이어트 중에 맛있는 음식이 먹고 싶을 때, 약속이 생겨 외식을 해야 할 때, 그럴 때 생각하면 좋은 음식입니다. 살이 찔까봐 걱정돼서 너무 식욕을 억제하면 오히려 반작용이 되어서 폭식의 위험성이 높아지죠. 평소에 음식을 맛있게 먹어야만 기본적인 욕구가 충족이 되면서 식욕 제어가 되고 지속 가능한 식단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맛있지만 의외로 살이 찌지 않는 음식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치킨인데요. 치킨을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칼로리가 높고 지방이 함유되어 있긴 하지만 단백질이 많고 먹고 나면 충분한 포만감을 일으키기 때문에 빵이나 과자, 달달한 음료수 같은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치킨은 튀긴 치킨 말고 반드시 구운 치킨으로 드시길 바랍니다. 튀긴 것은 튀김옷이 탄수화물인데다가 기름에 튀기면서 트랜스 지방을 듬뿍 머금고 있기 때문에 안됩니다. 그리고 구운 치킨은 저당 소스라는 것이 있는데요. 당분이 적게 들어간 소스를 요새는 많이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조금씩 찍어 드셔도 됩니다. 그런데 치킨에 같이 나오는 치킨무는 같이 드시지는 마세요. 달콤 새콤 맛있는 맛이 다 설탕과 첨가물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맛이 입을 상쾌하게 하면서 치킨을 더 많이 먹게 합니다. 두 번째는 그릭 요거트인데요. 그릭 요거트는 우유 성분 중에서 유청이 제거되어서 꾸덕한 질감이 포만감을 들게 하고 또 당질은 낮추고 단백질, 비타민 등 영양소가 풍부하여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입니다. 아침에 입맛이 없고 가볍게 먹고 싶을 때 식후 간식으로 뭔가 상큼한 게 먹고 싶을 때 좋습니다. 좋은 지방이 풍부한 견과류와 혈당지수가 낮은 과일을 조금씩 넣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블루베리, 라즈베리, 딸기, 체리와 같은 베리류 과일이 좋고요. 이런 것은 냉동 과일로도 시중에 잘 나와 있습니다. 단 건과일이나 그래놀라 같은 것은 첨가해서 먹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놀라의 주성분인 오트밀은 좋은 영양소가 풍부하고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이지만 오트밀에 건과일이나 설탕, 첨가물을 넣어서 맛있게 만든 음식이 바로 그래놀라이기 때문에 맛있다고 그릭 요거트에 듬뿍 넣어 먹거나 우유에 시리얼처럼 말아 먹으면 오히려 당이 너무 높아져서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처럼 더운 여름에는 탤런트 최화정님이 유튜브 채널에서 알려준 그릭 요거트 바크를 드셔도 좋아요.
자세한 거는 최하정님 채널을 참고하시고요. 그릭 요거트와 과일, 견과류를 함께 얇게 얼려서 샤베트처럼 먹는 건데요. 시원하고 달달하게 디저트처럼 먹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파스타인데요. 흰쌀밥보다 현미밥이 혈당을 느리게 올리고 건강에 좋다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시죠? 현미밥 같은 존재가 바로 파스타입니다. 파스타의 면은 흰 밀가루로 만들어진 국수, 수제비, 라면 이런 것보다는 훨씬 나은 바로 듀럼밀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 파스타면은 단백질도 풍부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의외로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소스를 범벅해서 드시는 것은 당연히 금물이죠. 알리오 올리오, 봉골레 같은 파스타처럼 조개, 육류 등 단백질이 토핑된 오일 파스타는 괜찮습니다. 토마토와 허브로 담백하게 맛을 낸 뽀모도로 소스도 좋은데요. 이름만 뽀모도로 파스타로 되어 있고 소스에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미트 소스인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외식할 때 이탈리안 음식으로 드시게 되면 샐러드와 함께 오일 파스타로 꼭 주문해서 드세요. 네 번째는 샤브샤브입니다. 다이어트 하는데 국물 음식 먹어도 되냐, 고기 많이 먹어도 되나 이런 생각 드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샤브샤브는 단백질과 야채를 듬뿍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음식입니다. 다이어트를 위한 식단 관리를 하는 중에 한식으로 외식을 하게 되면 샤브샤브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아요. 국물은 좀 적게 드시고 고기와 야채를 충분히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먹는 칼국수와 죽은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적게 드셔야 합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밖에서 끼니를 때워야 하는데 김밥이나 샌드위치 같은 건 많이 드시죠? 김밥이나 샌드위치는 탄수화물 덩어리입니다. 그리고 적게 먹은 것 같아도 김밥을 만들 때 밥을 꾹꾹 눌러서 만들기 때문에 김밥 한 줄에 밥 한 공기 정도가 다 들어가고요. 샌드위치에는 식빵이 두세 개 정도에 그 안에 마요네즈나 잼 같은 소스가 아주 많이 들어가죠. 이럴 때 혹시 주변에 서브웨이가 있으면 서브웨이 샌드위치가 좋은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서브웨이 샌드위치는 재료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빵을 선택하실 때 빵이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wheat빵이라고 있습니다. 바로 곡물빵인데요. 9가지 곡물로 만들어서 건강하고 고소하면서 칼로리가 낮은 것이 특징입니다. 따라서 wheat빵을 고르시고요. 만일 이 빵도 양을 줄이고 싶다 하시면 빵의 속을 파내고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스는 올리브오일, 후추소금, 레드와인 식초 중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내용물은 마요네즈가 첨가된 것은 빼고 원하시는 걸 넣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재료 중에서 아보카도와 치즈는 좋은 영양분이 가득한 자연적인 재료이니 반드시 추가하여 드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쿠키와 콜라 같은 것은 패스해야 합니다. 중간에 빵이나 떡, 쿠키 같은 달달한 간식이 땡길 때가 있는데요. 이런 걸 한두 개씩 먹는 게 쌓이면 다 비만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피하셔야 됩니다. 식욕을 너무 억제하기만 하면 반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맛있지만 의외로 살이 덜 찌는 음식을 찾아 우리의 식욕을 채워줘야지 장기적으로 다이어트를 계속할 수 있습니다. 식욕을 제어해주고 포만감을 유지시켜주는데 중요한 부분이 양질의 단백질과 좋은 지방이기 때문에 그러한 음식을 잘 챙겨주시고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 참고해서 다이어트 즐겁게 계속 지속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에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